노예 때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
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소래노회 이 좋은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.
목사님은 자리에 계신데 목사님은 계셨으면 지금 하고 가셨어요.
이게 목사님
같이 가시면 되겠다. 같이 가면 되겠네요.
오늘 저녁을 굶어야 될 것 같은데. 목사님
너무너무 맛있게 드셨는데. 아, 네. <laughs> 자그마하게 정성을 좀 담았어요. 오늘 저기 어디 가셨어요? 근데 일부러 모셨거든요. 우리 저기 아, 네. 아니, 요건 같이 맛있는 이렇게 식사나 이렇게 꼭
거의 중닭 사이즈, 중닭 사이즈.
반계탕 하셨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크리스마스 선물 박스예요. 예전에 우리가 원조 받고 했을 때 그런 거예요.
네, Operation Christmas Child는 영어를 번역하면 크리스마스 어린이 전도 대작전이라는 뜻입니다. 이 사역은 전 세계에 있는 현지 지역교회들과 함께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실제적인 방법, 보고 만지고, 이 영상 보시면 아이들이 뭔가를 막 던지고 있죠. 아이들이 서로에게 돌멩이를 던지는 모습이에요. 이 마을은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인데요. 아이들이 이 마을에서는 갖고 놀 수 있는 장난.
목사님이 너무 자랑을 하시더라고요. 음식 기가 막히다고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 없다. 자꾸 생각나가지고 또 오게 된다 얘기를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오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소래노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쓰기 위하여서 아버지 세우신 귀한 노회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되어서 저 부평 땅 아버지 하나님이여 상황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가 세워졌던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소래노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하나님이여 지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대한 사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버지 하나님 사역이 힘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낙심되고 절망되고 상처받고.
오민경 목사님 또 안기란 목사님 속히 쾌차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 각 지교회마다 어느 때보다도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오른손으로 붙들림 받는 우리 믿음의 귀한 사자 목사님들 다 되게 해주시고.
자, 하나, 둘. 아, 잠시만요. 동영상이었어.
힘들어요.